Sun, U N, 모음 플러스 자음이죠. L E S S는요, 괄호치고 without 이렇게 써주세요. E N T를 붙이면요, different, 다른 형용사가 돼요. ing로 끝나는 형용사는요, 반드시 주어는 뭐만 된다? 사물만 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의문문 공부를 했었고요. 명령문, 청유문, 그 다음에 그렇죠. There is, there are 유도부사가 들어간 문장 공부를 했었고, 오늘 이제 감탄문까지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영어 문장에 관련된 건 다 정리가 되는 셈입니다. 자, 오늘 감탄문 공부를 할 텐데요. 감탄문이 뭐냐? 우리가 보통 말할 때 감탄하는 거 있죠? 놀랄 때, 기쁠 때 쓰는 표현들 있죠? 그런 걸 우리가 모두 감탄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와, 뭐뭐구나, 뭐뭐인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 그래서 영어에서도 그런 표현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표현하는 방법을 공부를 할 거고요. 이 감탄문에는 형용사가 굉장히 중요한 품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각각 형용사의 형태까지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감탄문은요, 감탄하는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명사, 하나는 형용사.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두 개의 단어만 알아두세요. What, how. 우리가 의문사일 때 공부를 했었죠? 근데 여기서 쓰는 건 의문사는 아닙니다. 물어보는 문장은 아니니까요. 그냥 감탄문 표현에 빌려 쓰는 거예요. What, how. 명사를 대상으로 할 때는요, 그냥 what을 쓰면 되겠고요. 형용사를 대상으로 하는 감탄문에는 how를 쓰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what을 이용한 감탄문 보도록 할게요. 명사를 대상으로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You are a good boy 이렇게 나왔어요. 너는 착한 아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걸 좀 감탄문으로 바꿔볼게요. 야, 너 굉장히 착한 소년이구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a good boy, boy를 대상으로 하는 감탄문이니까 what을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명사를 써주면 되는데 a good boy 이렇게 형용사랑 묶여져 있죠. 이럴 땐 그냥 같이 쓰면 됩니다. What a good boy, what a good boy. Boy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매우 착한 소년이구나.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또 한 가지 how를 이용한 감탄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는 뒤에 형용사가 오면 되겠죠? 이 문장 다시 볼게요. You are a good boy. 너는 착한 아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What을 이용을 할 때는요, What a good boy. Boy의 포커스를 맞춰 줬어요. 그쵸? 근데 이거를 good이라는 형용사를 대상으로 감탄문을 만들어 주려고 하면요, how를 빌려오면 되겠죠. How good이에요. 바로 형용사가 딸려옵니다. How good, 그 다음 뒤에 쭉 쓰면 돼요. How good a boy. 의미 알겠어요? 명사일 때는 what a, what a good boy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how 감탄사로 표현해 주려면 우리 배웠죠? How 다음에 형용사 오는 거. 그래서 how good a boy 이렇게 늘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착한 소년이군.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아니면 그냥 how good 이렇게도 상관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What 다음에 명사를 대상으로 감탄문을 만든다는 거, how 다음에 형용사를 대상으로 감탄문을 만든다는 거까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감탄문은. 자, 그러면 지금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에서 how 다음에 형용사 이용하는 법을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러면 형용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형용사를 공부하진 않았는데 중간중간에 언뜻언뜻 나왔죠. 형용사는요, 일단 명사만 꾸며주는 게 형용사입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 중요한 거는요, 형용사가 너무 종류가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교재에 나와 있는 표를 보시고요. 거기 있는 형용사만이라도 기본적인 거니까 시간 되실 때마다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기본형, 그냥 단어 자체가 형용사를 위해서 태어난, 탄생한 형용사가 있고요. 명사에서 파생되어 온 형용사들이 있습니다. 그걸 일단 간단하게 저랑 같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명사 플러스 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됩니다. sleep, 잠이라는 명사죠. 거기에 y를 붙이면요, sleepy, 졸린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sun, 태양, 명사죠. Y를 붙이면 되는데 거기 보시면 sun, un, 모음 플러스 자음이죠. 이럴 땐 그냥 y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자음을 한 번 더 써준다 그랬어요. 이런 법칙들은 계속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창한, 날씨가 좋은 할 때 sunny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Rain, 비죠. Rainy, y를 붙이면 비가 오는. Health, 건강, healthy, 건강한. Salt, 소금, y를 붙여주세요. Salty, 맛이 짠, 소금기 있는. 끝에 y로 끝나는 형용사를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명사에다가 full 많이 봤죠? full, 이걸 붙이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Power, 힘, powerful, 강력한. Help, 도움, helpful, 도움되는. 오케이, 기억을 쭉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명사 플러스 ous 형도 있습니다. 끝에 ous를 붙이는 거예요. Danger, 위험, dangerous, 위험한. 거기도 ous로 끝나는 형용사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요건 좀 특이한 형용사인데요. 명사 뒤에 less가 붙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less는요, 괄호치고 without 이렇게 써주세요. 괄호 닫고 뭐뭐가 없는이라는 뜻입니다. Hope, 희망이죠. Hopeless, 희망 없는, 가망 없는. End, 끝이죠. Endless, 끝이 없는, 영원한. 명사 뒤에 al이 붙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Origin, 원래, 본래, original, 원래의, 본래의. person, 개인, 사람, 뒤에 al이 붙어서 personal, 개인의. 명사 뒤에 ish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fool, 바보죠. ish를 붙이세요. foolish, 바보 같은, 어리석은. child, 아이죠. ish를 붙이세요. childish, 어린애 같은, 유치한. 오케이. 명사 뒤에 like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child, 어린이, childlike, 애 같은. man, 남자, man-like, 남자다운. 굳이 뭐 단어를 엄청 다 외울 필요는 없죠. 그죠? 연상이 되시죠? 예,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외우는데 도움을 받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거, 이거는 그냥 네 단어를 좀 기억을 해둡시다. 우리가 다음 장에서 부사를 공부를 할 텐데요. 부사는 주로 ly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부사랑 좀 혼동되는 형용사가 바로 이 형태입니다. 명사에다 ly를 붙이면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friend, 친구죠. friendly 그러면요, 우호적인 이런 뜻이에요. love, 사랑이란 뜻이죠. lovely, 사랑스러운. day, 날짜죠. day, daily, 매일매일. 이건 다 형용사입니다. 부사가 아닙니다. 이 단어들도 기억을 좀 해둡시다. 그 다음에 아이씨형 형용사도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봤죠? classic, 고전적인, basic, 기초적인, romantic, 낭만적인, 아이씨로 끝나는 형용사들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명사나 동사 뒤에 이엔티나 에이엔티를 붙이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differ 그러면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거기 이엔티를 붙이면요, different, 다른 형용사가 돼요. 파생되어 온 표현 important, 중요한, 에이엔티로 끝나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브이를 붙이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effect, 영향, 효과, effective, 효과적인, act, 행동하다라는 뜻이죠. active, 아이브이를 붙이면 활동적인. 오케이. 그 다음에 에이블이나 아이블이로 끝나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reasonable, 타당한, 합리적인, believable, 그럴듯한, 믿을만한, remarkable, 놀랄만한. 다 명사나 동사에서 파생되어 왔다는 거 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 번씩 정리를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실은 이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인데요. 형용사, 아이엔지로 끝나는 형용사가 있고요. 이디로 끝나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굉장히 혼동을 하십니다. exciting하고 excited하고 차이 아세요? 이거 많이 나오죠? 아이엔지로 끝나는 형용사는요, 반드시 주어는 뭐만 된다? 사물만 옵니다. 사물만 와요. The book is interesting이 맞지. The book is interested 그럼 틀려요. 아이엔지가 붙는다는 건 뭐냐면요, 의미가 뭐뭐 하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반드시 사물이 와야 돼요. The book is interesting. 이게 맞아요. 그 책은 재미를 줍니다라는 뜻이에요. The book is interested라고 쓰면 안 됩니다. ed로 끝나는 형용사는 주어가 반드시 사람이 와야 됩니다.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얘기하는 게 ed로 끝나는 형용사예요. The movie is exciting. 그 영화는 신난다. 그 영화 자체가 신나게 해주는 겁니다. I am exciting 그러면 틀린 문장입니다. 내가 막 신나는 걸 여기저기 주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 자체가. 말이 좀 이상하죠? 내가 굉장히 흥분되고 신날 때 I am excited, ed 형용사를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표에 보시면요. Interesting, interested, exciting, excited, confusing, confused 쭉쭉 ing와 ed 형태를 쭉 구별해 놨습니다. 네, 그것까지 꼭 정리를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요. 형용사에서 가장 많이 틀리고 굉장히 혼동하시는 개념이니까 오늘 그것까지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